붐보맨 간다. 붐보맨 간다.
야, 인제 내가
오케이.
없어 없어 씨발. 붐보맨 해야 돼. 내가 죽겠다.
나 인질 용접 중.
<laughs>
<laughs>
점수 까지는 거 맞지?
야, 복도 오면 얘기해줘. 복도 오면 얘기해줘.
<laughs>
복도 오면 얘기해줘.
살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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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봐. 야, 인질 잡고 뺑뺑을 돌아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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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왔는데? Recho 뒤, Recho 뒤, Recho 뒤.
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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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보러 왔다고?
야야야야야. 벽 깔아 다 하고 여기에 그냥 다 깔아놔.
미친놈들.
여기에 그냥 다.
오케이 오케이. 테러리스트 진압, 테러리스트 진압.
왜 다 팔아?
야, 인질 주변에 다 해. 다 숨어있어. 다 숨어있어. 다 숨어있어.
다 나가, 다.
<laughs> 화면 컷! 숨어 숨어.
야, 칼, 전부 다 칼 들어. 총 쏘지 마, 총 쏘지 마, 총 쏘지 마.
다 숨어있어. 다 숨어.
오케이 오케이. 다 칼. 칼 위에 드는 새끼 바로 내가 다음 라운드에 죽인다.
전부 다 칼 들어, 전부 다 칼 들어.
적을 유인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. 네가 재물이 되라.
어, 씨발.
어?
씨발.
<laughs>
안에 근데 놈한테 지뢰 넣었는데.
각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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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. 각이다, 각이다. 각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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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.
<laughs>
빨리 빨리 빨리.
각이다.
아!
아! 아!
진짜 팀 전략을 세워왔으면 좀 따라주세요.
오, 오.
와!
씨발.
빵!
줄 알았는데?
빵!
오.
화사솔! 쏘! 내가 바로 씨발 이 구역의 질럿이요. 바로 제 캐주얼로 돌아가죠. 야, 왜 우리 둘만 <laughs> 나와있어? 리액션 원래 아저씨같이 해야 돼. 와, 야, 이게, 예, 뭐 하는 거야? 이러면서 약간 축구 보는 아저씨. 그냥 방구석 씨발 히딩크임. 그래서 뭐, 저기서 저걸 해야 돼. 이렇게 말이 쉽지, 이 새끼들아, 이게. 아니, 지금 캐달파님 지금 3연속 팀킬 당해서 뒤졌거든. 아니, 아니, 씨! 요새 욕이 컨트롤이 안 된다. 포기했다. 너무 빡친다.
와, 씨발, 몇 개 붙여놓은 거야?
뭐야, 저거.
저 뭐야?
어디 내려갔어?
애쉬만 잡으면 이긴다.
오, 씨발!
<laughs>
씨발! 와, 전략적.
야, 저게 안 죽어? 돼지 새끼? 아, 씨발!
야, 클러치 가자, 클러치.
아! <laughs> 야, 이걸 클러치 하라고, 씨발!
그렇지.
아니, 뭐, 에코 들어, 아, 이러고 있고, 발에, 아, 이러고, 뭐, 없는 게 없어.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새끼들.
누구 자살하고 나 사운드 대신 들어줄 사람 없어?
형, 내가 자살할 때가 형이 내 방송에서 들을래? 10초 delay 있음.
씨발.
<laughs> 내가 정상이라고?
뭐가 있을까?
그렇지, 그렇지.
이 새끼가?
아, 씨발, 방패 뭐야?
방패는 인질을 막는 게 아니라 우리 뒤에 있는 우리를 막기 위해서 있는 거지.
아니야, 3층이면 뒤를 막을 필요가 없잖아. 처박힐 건. 좋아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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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인지 체력 다 까.
오케이, 다 들어오실 준비 됐죠?
오케이, 오케이. 나 들어와.
예.
나와, 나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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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는 캔트윈이야, 캔트윈. 질 수가 없는 전략이야.
야, 우리 와.
자, 샷다 내립니다. 퇴근하세요. <laughs> 오케이.
내가 봤을 때 이거 너무 뛰어넘을 수 있는 전략은 없음.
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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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캠바.
오케이, 오케이.
이건 버티컬에도 안 당하려면 이거 마법 무적이야.
이게 리얼 레인보우 식스 시즈지.
이게 바로 레인보우 식스지. 이게 공성전이지.
<laughs>
야, 우리 봤다, 우리 봤다. <laughs>
봤어.
눈치 깠어? 애들?
지갔어? <laughs>
야, 왜 캐스비 공중에 떠있어, 씨발. <laughs>
어, 글라즈 있다, 글라즈 있다, 글라즈 있다.
야, 글라즈 못 들어 이제.
좆됐다. 글라즈가 우리 발바닥을 뚫지 않을까.
어.
괜찮아.
내가 바로 힐해줄게.
그러려고 방패를 한 거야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듬직해.
온다, 온다.
야, 캠 접어, 캠 접어, 캠 접어, IQ가 찍어, 캠 접어.
<laughs> 야, 준케! 야, 준케! 야, boosting 차단됐다, 드디어.
와, 야, 버팀 이겨, 버팀 이겨.
<laughs> 와!
1분 남았어. 우린 하나야. 우린 하나야. 우린 하나야.
We are one.
야, 총 쏘면 팀 킬이다. 30초 남았어.
와, 저 새끼들 또 대단.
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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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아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야, 냉동고 들어왔어.
3분 30초 동안 이지라고 있고.
냉동고 들어왔어. 냉동고 들어왔어.
야, 붙인다, 붙인다. 붙였다. 와! 와! <laughs> 존버는 승리한다. <laughs> 야, 그 와중에 카이드 살아있어, 씨발.
뭐야, 이거.
아, 최고 전략. 좋아, 아주 좋아.
윙.
빰빰빰빰빰 빠빠빠빠빠빠.
어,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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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야!
탄이 없었어. 아, 탄이 없었어. 아.
<laughs> 우리 팀 한 명 나갔어, 씨발. <laughs> 큰형님 탈주하심, 데스티니 때문에. 누군가의 플레이를 보고 아마
아니, 이 손절이라뇨.
그래서 그냥 나가고, 아, 나 데스티니 때문에 나간 거야, 이렇게 얘기한 거임. 내 생각에 지금 아마 살려, 살려, 살려. 야, 술래잡기, 술래잡기. 잡아와.
야, 한 명 오는 거 잡아. 한 명 오는 거 잡아.
잡아, 잡아. 드론 돌려줄게. 잡아와. 새끼 어딘가에 있다. 섬멸전이다. 이제 딸 필요 없다. 나 없거든, 그거. 뭐야 저거. <laughs> 저 개 놀랐어. 에임 돌린 거 봐. 와! 이지라는데 뒤집.
<laughs> 갑자기 뛰던 에임 돌리고 봐.
<laughs> 방패 소리 듣고 놀랐어. 와! 이러면서 씨발.
갑자기 굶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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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굶적.
그 있잖아. 그 가왕에서 상상도 못한 정치 이러면서 문고리 이러는 애. 어떻게 해야 그 포즈가 갑자기 튀어나올까? 생각해봐. 놀라면 와 이러는데, 와 이러고 와, 와, 야 저게 이러는데 갑자기 와, 야 씨, 이게 뭐야 이게 문고리도 아니고 무슨 그 우리나라 장승도 아니고 와 이러길래 야 춤이 안 늘 수가 없다.
레초야, 레초야.
팩트백, 팩트백.
어?
5, 4, 3, 2, 1.
깔았다 깔았다 깔았다. 뭐 워치맨.
<laughs> 파운이 못 먹어.
아, 저기 레인포스 하길래.
종합 선물 세트 씨발. 이거 가져가라.
오야, 집게발 붙어 붙어.
오! 개멋있어 무릎에.
<laughs>
이 뭐야 이거?
충격, 공포, 기계, 무릎에 고추가 있는 남자가 있다?
그 뭐냐, 저 풀빛 신기피 나와.
오! 오! 오!
어어.
야, 저거 뭐야?
어, 뭐야 이거?
와, 저.
씨발 저런 게 그거지. 상상도 못한 정체지 씨발. 야 이제 납치한다.
오케이 오케이.
야, 뒤에 쫓아간다. 아!
잡았어 잡았어.
아! 뭐야!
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씨발!
<laughs> 아이 씨, 섬광을 3번 먹였는데 거기서 죽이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 씹새끼가 거기서 지키다 치겠다고.
잘못했어, 안 했어? 딱 잘라봐요.
잘못했어요.
잘못했지? 그걸 벌을 받아야지.
네.
나!
네.
무슨 말은 안 했잖아.
잡았어, 못 잡았어? 잡았어, 못 잡았어?
못 잡았어.
게임이 졌어, 이겼어?
좋습니다.
졌지? 나!
예.
오늘 방송 킬라노. 뭐 이 새끼 어디 있어? 어! 야! 야, 이 씨발! 야, 봤냐? 저게 unpickable peeking이야. 딱 오다가 What the fuck?
My heart rages around like an ocean in my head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left unsaid. I can almost feel you walking in the distance, but I know that it's not reality. If you are echoing around inside these parallel dimensions all alone, now I'll find you in my dreams.